유화는 오늘 매우 기분이 울적해. 저번 영상에서 우리 엄마가 하딘 도전에 실패하는 것 모두 봤지? 아직 못 봤으면 위에 카드를 클릭해서 꼭 봐줘. 그래서 오늘은 테일러 이놈을 참교육해줄 생각임. 야, 벌려. 벌리라고 시댕. 테일러 이 새끼야, 벌리라고. 금리 보이라고.
응, 싫은데.
닥쳐. 엄마, 도와줘.
아, 여러분. 아, 누가 딱 진짜, 누가 딱 명분, 명분만 딱 주면은, 진짜, 명분만 딱 주면은 진짜 영웅 한 장 딱 뽑아가지고, 뭐 언제 나올지는, 얼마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, 영웅 딱 한 장 뽑아가지고 진짜로 딱 하딘 일곱 번째 도전 해보고 깔끔하게 방종할 텐데. 내가 뭐 영웅 한 장 뽑을 거 후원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. 여러분들의 마음, 여러분들의 응원의 마음이랄까? 뭐 후원, 후원 천 원씩, 만 원씩이라도 모아가지고
ご主人様のためなら何でもしまちゅよ。
하딘 도전하는데 보태라. 많은 도움은 못 주지만 그래도 응원한다.
A few moments later.
와!
명분 치트키.
와, 씨. 단 일 원도 안 쏘던 꾸리끄끄끄가 오만 원에? 명분을 준다고? 나 삼십, 삼십삼만 원 몇 번 눌러야 되지? 다섯 번, 여섯 번인가? 여섯 번 눌러야 되나? 여섯 번 맞다. 이게 딱 여섯 번 클릭한 거야. 그러면은 딱 이백만 원어치 된 건가? 아, 근데 얘 칠만 구천 다이아밖에 없는 거 실화냐? 아, 나는 이걸로 뽑기 하기 싫은데? 일단은 딱 기대값만 해보고 안 나오면 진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거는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돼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일단 이백만 원어치 충전은 했고 일단 아티팩트는 나오면 살게. 한 땀 한 땀 가야 돼. 문노부처럼 존나 시간 끌면서. 컷신 스킵 안 하고.
Twenty minutes later.
하, 순삭이네. 씨발. 이백만 원어치 충전을 해도 십 분 컷도 안 나네. 아, 와, 하루에 오백만 원 쓰기 쉽다, 그지? 이게 진짜 리니지라서 가능한 것 같다. 이번에 안 나오면은 당분간은 좀 약간 좀 현타가 올 것 같긴 해.
A few moments later.
그냥 주라. 이제 그만하자. 그만하자. 진짜 이제 그만해. 오늘 오백만 원, 오백만 원 충전했다. 그만해. 줘, 그냥. <laughs> 진짜 빡칠 것 같아. 어? 잠깐만, 쌍쌍반대? 이 중에 씨발 하나만 주라, 제발. 씨발. 제발. <laughs> 제발! 와, 씨! 잠깐만. 됐다. 여러분, 줬어요. 내가 영웅 중에, 영웅 중에 아크 위자드만 없었거든? <laughs> 컬렉이야! 아하! 잠시만. 물방 일, 마방 이, 마법 데미지 일, 마법 명중 일, 스턴 내성 칠 퍼센트, 피브이피 마법 방어력 오. 아, 저거 <laughs> 이천만 원짜리예요? 아, 어, 일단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영웅 장판은 다 깔았어. 영웅 장판은 다 깔았고 오백만 원 써서 지금 저거 한 장 나왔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왔다. 이제 준다. 줄 때 됐다 이제. 진짜. 제발 한 번만 벌려. 한 번만 더 벌려주면 돼. 제발 진짜 한 번만. 한 번만 더 벌려주세요. 진짜 제발. 제발!
어? 잠시만 타임. 내가 희귀 두 장, 희귀 두 장 중에, 희귀 두 장 중에 호랑이랑 아까 뭐 하나가 없었잖아요? 이것도 컬렉이거든요? <laughs> 무게 보너스 오십, 마방 이. 자, 이렇게 되면은 <laughs> 이제 희귀도, 이제 희귀도 이거 켄트 궁수 한 마리만 남았어요. 어, 검은 호랑이 이거까지 뽑았기 때문에. <laughs> 어, 이제 희귀는, 이제 희귀는 빈장판 하나 남았고, 이거 영웅은 장판 다 깔았네요. 예. <laughs> 아, 오늘 저 이억 벌, 일억 일천만 원 벌었나요? 아, 컬렉션이랑 곱창하고 바꿨다고요? <clears throat> 반반으로 백만 원이요? 군주님? 아, 근데 백만 원 지원해 주실 분이 혹시 계실까요? 없습니다. 유유. 어? 선율 오빠가 백만 원이요? 아, 이러면 너무 죄송한데. 헐. 아, 나 또 감동받아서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아, 근데 아씨. 아, 선율 오빠 감사합니다. 백만 원 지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군주님도 감사합니다. 이건 진짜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고 누를게요. 무조건이야. 무조건이야. 진짜로 제발. 아, 나 못 보겠어, 씨. 나 멘탈 나갈 것 같아서 못 보겠어. 제발. 다섯 번이에요. 합성 다섯 번 하는 거야, 이거. 다섯 번인데 다섯 번 한 번에 돌리는 거잖아요?
나이스. 한 장 떴나 보다. 와. 와, 나 진짜. 아. 커츠. 제발. 군주님, 제발. 아, 여러분, 제발. 저 진짜 하딘 갖고 싶어요. 진짜 일곱 번으로 끝내고 싶어요. 진짜 더 이상 일곱 번으로 끝낼 수 있게 해주세요. 하필 행운의 칠이야. 하필 행운의 칠이야. 진짜 제발. 제발. 나 못 누르겠어. 제발 한 행운의 일곱 번에서 마무리하자.
떠 있다고 생각하면 뜬다고 했습니다.
아, 나는 이미 떴어.
절지 마세요.
나는 이미 떴어. 누릅니다. 브금 끄고 나 지금 마음의 수련이 필요해. 누를게요. 아티팩트 넣었고 행운의 일곱 번째 도전. 합성. 제발. 하딘업! 하딘업! 제발 하딘업! 제발! 오빠! 진짜 제발! 하딘 제발 한 번만! 어? 잠시만. 썰었어. 한 번 썰었어? 한 번 썰었어요? 아. 아. 아.
칠백만 원 개꿀.
오빠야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하지.